언제부턴가 우리는 하고 싶은 일보단 해야 하는 일에 더 집중하고 좋아하는 공부보단 필요한 공부를, 안부를 묻는 것이 아닌 용건이 있는 연락만을, 맹목적인 만남보단 목적이 있는 만남을, 진솔한 이야기보단 타인의 시선을 의식한 언행을 하며 점점 나다움을 이뤄왔습니다. 이렇게 인생의 무게를 감당하느라 힘들다는 내색도 못한 채 오늘도 아무렇지 않은 척 지친 하루를 버텨내느라 당신 참 애썼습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소리 소문 없이 시련이 찾아오곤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모질게 찾아온 시련에 한 번쯤 크게 휘청입니다. 우리가 위기에 놓였을 때 드라마처럼 상황이 대역전되는 기적은 현실에서 일어나기 힘듭니다. 위인전이나 유명인의 자서전을 보면 위기를 기회로 삼아 시련을 멋지게 극복한 스토리를 접할 수 있지만 하루하루 겨우 버티고 있는 대부분의 사람들에게는 뜬구름 같은 이야기로 보일 수 있습니다. 시련이 극복되는 거야? 금수저나 극복하겠지. 우리 같은 일반 수저들은 그냥 버티기지. 시련의 크기는 제각각이지만 중요한 건 시련의 형태가 아니라 버티는 힘에 달려 있습니다. 시련은 극복하는 것이 아니라 괜찮아지는 날까지 버텨내는 것임을 인지하고 묵묵하게 시련을 대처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단체 생활을 하다 보면 늘 내 입맛대로 행동할 수 없기 때문에 때론 개인의 불편함을 감수하며 조직의 균형을 유지해야 합니다. 만약 당신이 타인의 압박에 의해 강행되고 있는 무언가로 인해 너무 큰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면 타인에게 피해를 주지 않는 선에서 보다 유연하게 대처할 필요가 있습니다. 나 하나만 참으면 모두가 편한데 가 아니라 나 하나가 가장 중요해 를 꼭 명심해야 합니다. 당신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사람은 바로 당신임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어머.
사람들은 실천의 필요성을 강하게 느꼈다고 하더라도 육체적 에너지가 뒷받침되지 않으면 실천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사람은 육체적으로 고단하고 심적으로 지친 상황에서 어떠한 의욕도 잘 생기지 않습니다. 게다가 이러한 기류는 타인에게까지 영향을 끼치기 마련입니다. 오늘도 욱해서 귀가한 당신은 어쩌면 상황 때문에 화가 난 것이 아니라 그 상황을 받아들일 만한 몸과 마음의 여유가 없어서일 수도 있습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주위 상황이 바뀌지 않는다면 당신의 컨디션부터 바꿔보는 것은 어떨까요?
우리에게는 늘 스스로가 부끄럽게 느껴졌던 순간이 있습니다. 사소한 일부터 큰 일까지 우리는 늘 부끄러운 순간을 가지고 살아왔습니다. 최선을 다한 과거가 부끄럽다고 느껴지는 건 성장의 흔적입니다. 자신이 작년에 한 일이, 아니 불과 몇 개월 전에 한 일을 지금 보았을 때 부끄럽게 느껴진다면 그만큼 스스로가 성장했다는 반증입니다. 흑역사는 부끄러운 과거가 아니라 더 나은 내일의 나와 만나기 위한 위대한 과정입니다. 살면서 정말 부끄러워해야 할 일은 흑역사가 아니라 여전히 자신의 부끄러운 행동을 깨닫지 못하는 것입니다. 숙성된 관계에서는 상대방의 행동이 설령 이해되지 않더라도 받아들일 수 있는 여유가 생깁니다. 같은 말이라도 이십 년 지기 친구가 하면 그러려니 하는데 신입사원이 하면 속이 뒤집어지는 것도 관계의 숙성 정도에 따라 받아들이는 여유 공간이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상대방이 다소 불편하고 안 맞더라도 소통하며 서로를 알아가려는 노력과 배려가 곁들여져야 합니다. 만약 당신이 어느 날 갑자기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천생연분을 기대하고 있다면 그건 로또 당첨 확률보다 낮을 겁니다. 단단하게 숙성된 관계는 세월과 노력의 힘으로 관계의 완성도를 높여가는 것을 잊으면 안 됩니다. 사람마다 살아온 환경과 타고난 성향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소통의 적정 온도를 찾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각자 스스로 최선을 다해 적정 온도를 유지하려고 하여도 그것 또한 각자의 관점이며 소통은 늘 변수의 연속입니다. 만약 당신이 상대방의 말에 마음이 언짢았다면 상대방만 탓할 것이 아니라 당신의 해석이 당신을 불쾌하게 만든 것은 아닌지 생각해 봐야 합니다. 누군가 당신의 말을 불쾌해한다면 상대방의 성품을 비난하는 대신 상대방이 당신의 의도와 다르게 받아들일 수 있다는 것을 인정해야 합니다. 둘 중 한 명만 노련해도 크게 부딪히거나 언성이 높아질 일이 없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당신은 매일 아침 어떤 말로 하루를 시작하시나요? 당신의 한마디가 타인의 하루를 망칠 수도 있고 살려낼 수도 있습니다. 기분 좋게 타인의 하루를 여는 데는 칭찬만한 특효약은 없습니다. 매일 아침 칭찬으로 시작하면 상대방의 기분뿐만 아니라 당신도 좋은 에너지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칭찬에 어색한 사람들 또한 많이 있습니다. 이럴 때는 빈말이라도 시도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마음에 없는 말이지만 자꾸 상대방에게 고맙다고 잘했다고 칭찬하면 정말 상대방은 기특한 일을 해냅니다. 사람은 누구나 상대방의 기대치에 부응하려는 습성이 있습니다. 빈말도 자꾸 하다 보면 습관이 되고 어느 순간 진심에서 우러나오는 칭찬이 자연스러울 때가 분명히 올 것입니다. 당신의 작은 습관이 누군가의 하루를 바꾸고 당신과의 관계도 개선해주니 빈말이라도 지금 당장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 당신 주위에는 금손이 있나요? 손만 대면 대박을 터뜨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 또한 어려움이 있기 마련입니다. 그렇지만 그들은 고난을 좌절이라고 해석하지 않으며 운에 휩쓸리지 않는 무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금손은 손만 대면 대박이 나는 사람이 아니라 자신의 난관을 충분히 컨트롤할 수 있는 내실을 갖춘 사람을 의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운을 컨트롤할 수 있는 내공에 다다르기까지 뼈를 깎는 인고의 세월을 견디고 스스로를 발전시켜 나간 사람입니다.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어야 불운을 뚫을 수 있는 무기가 장착됩니다. 운에 휘말릴지 운을 뛰어넘을지는 당신의 마음에 달려 있습니다. 사는 게 참 내 맘 같지 않지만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삶이 더 재밌는 게 아닐까요? 오늘도 인생의 무게를 감당하느라 힘들다는 내색도 못한 채 아무렇지 않은 척 지친 하루를 버텨내시느라 당신 참 수고 많으셨습니다.